여러분, 오늘은 제가 올리브 다육에 왔는데요. 올리브 다육의 매니아분의 다육이를 시집을 보낼 거예요. 그런데요, 제가 쭉 훑어봤는데 그리고 사장님과 얘기를 했는데요. 세상에 대박인 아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가격을 정말 착하게 드리고 있어요. 정리 차원보다 더 정리하는 차원으로 아주 착한 가격으로 반값이 뭐예요? 반값 이상으로 해서 할인해서 드리는 아이도 있고요. 가격을 그냥 조금만 받고 보내드리는 아이도 있습니다. 화분채 보내드리지 않고요. 뽑아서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 5만원 미만일 때는 4,000원의 배송비가 있다는 거 여러분은 이제 다 아실 거예요. 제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 텐데 오늘 정말 득템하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는 분은 돈 벌어 가시는 거고 모르시는 분은 가격이 또 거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초보자분들이나 달인님들은 이렇게 창이 나왔을 때 그냥 바로 고개를 돌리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영상 보시면서 아, 창은 이런 아이들도 있구나, 이 아이들이 가격이 좀 있고 이런 아이들은 좀 착한 창들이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고 공부하는 시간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박이니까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자, 1번입니다. 1번의 이 아이는 여러분들이 모두가 알고 계시는 마디바입니다. 큰 사이즈예요. 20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마디바를 아주 오래 키워가지고 이렇게 멋진 뿌리를 보여주고 있는 아이입니다. 대박이죠. 마디바가 엄청 핫했어요. 그래서 지금 마디바는 아마 안 키우시는 분은 없으실 것 같아요. 초보분들이나 달인님들이나 매니아분들이나 이 마디바는 한두 개 이상은 꼭 있을 텐데요. 이렇게 멋진 프릴이 나올 때까지는 아주 오래 키워야지만 이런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답니다. 제가 잎꽂이 잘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대품으로 아주 큰 사이즈. 원래는요, 아마 이 매니아분은 이 아이를 아주 거한 가격으로 사오셨을 거예요. 지금 많이 착해졌지만. 그런데 8만 원에 보내드려요. 대품 사이즈 아무리 착해졌어도 잘 키운 매니아분들이 키운 아이들은 좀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온갖 정성을 다 들여서 키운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주 데려가시면 정말 득템하실 수 있고 깨끗하게 잘 키운 아이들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 아이는 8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마디바입니다. 다음 2번이에요. 2번의 이 아이는 킹 마리아입니다. 이번에 킹 마리아인데 제가 볼 때는 아메스트로하고 많이 닮았고 잎장 하나를 보여드릴까요? 잎장이 이렇게 뚱땡이 잎장을 가지고 있어요. 통통하면서 세상에. 자, 어떤 분의 말씀처럼 잎장 하나만 떼어 먹어도 배부를 정도로 아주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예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포트는 12cm 포트인데요. 12cm 포트를 넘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한 15cm 정도는 되어 보입니다. 정말 예쁘죠? 손톱도 다 살아있습니다. 킹 마리아는 세상에 3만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여러분 요거 놓치지 마세요. 자, 다음 3번의 이 아이는 이름이 황진이 오페라입니다. 저도 황진이 오페라를 가지고 있지만 이 아이가 정말 매력적인 아이예요. 잎장 라인을 새까맣게 그려주면서 손톱도 이렇게 아주 새까맣게 그리고 뾰족한 잎장을 가지고 있고 한엽성을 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15cm를 넘치고 있는 황진이 오페라. 자, 황진이 오페라 이 아이는 45,000원인데요. 45,000원이면 착한 가격이라는 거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아주 건강하고 땅땅하게 잘 키우셨습니다. 자, 다음 4번의 이 아이는요, 환엽 웰즈라는 아이입니다. 환엽 웰즈. 제가 볼 때는요, 약간 애끼문스톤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그렇죠. <laughs> 저도 초보의 눈길이기 때문에 약간 에키문스톤처럼 보이지만 이 아이는 아주 진한 검붉은 라인을 그려주면서 건강하게 잘 키우셨습니다. 18cm 포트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제가 16cm 정도는 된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아이도 착한 가격인 55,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가 주피터입니다. 여러분, 주피터 3두로 되어 있는데 세상에 주피터를 이렇게 3두인 아이를 가격 얼마에 드린 줄 아세요? 30,000원이래요. 주피터 가격이 있는 거 아시죠? 주피터하고 그 링고스타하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매니아분들이 딱 보기엔 이제 아실 거예요. 이 아이가 주피터인지 아니면 링고스타인지. 링고스타 3두여도 가격이 착한데 주피터를 이 가격에 절대로 데려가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큰 사이즈 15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어느 정도의 사이즈인지는 가늠이 되실 겁니다. 주피터는 이렇게 3두 군생을 30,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자, 원종 에보니입니다. 6번이에요. 원종 에보니는 사이즈가 한 18cm 정도는 되어 보여요. 이렇게 뾰족한 손톱을 가지고 있으면서 묵은둥이라는 거 여러분 아실 겁니다. 묵은둥이 원종 에보니를, 자, 요 아이만 화분채 보내드리는 거 아니에요. 요 아이만 30,000원에 보내드려요. 사장님께서도 놀라시더라고요. 아무리 착해도 이렇게 착하게 내놨는지 모르겠다 하시면서 사장님도 놀라셨어요. 자, 다음 요 아이는 아메클론이라는 아이입니다. 아메클론이 이렇게 멋있어요. 세상에 요 잘생긴 얼굴 좀 보세요. 요렇게 반듯하게 예쁜 얼굴 좀 보세요. 세상에 색감도 정말 예쁘고, 와, 요 아이는 보자마자 여러분 정말 기분이 아주 좋아지실 거예요. 어쩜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반듯하면서 명품처럼 이렇게 생겼을까요? 18cm 포트를 넘치고 있기 때문에 사이즈는 18cm는 넘습니다. 이렇게 잘생기고 예쁜 아이, 세상에 holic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이죠. 아메클론 이 아이 10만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 자, 다음 8번이에요. 8번 이 아이는 레이첼 먼디라는 아이입니다. 레이첼 먼디. 자, 먼디가 이렇게 불타오르듯이 홍상생술처럼 그렇게 물드는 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3두군생입니다. 15cm 포트를 넘치고 있는 레이첼 먼디는 세상에 35,000원이래요. <laughs> 여러분 가격 정말 착하게 드리는 거 아시겠죠? 자, 제가 다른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레이첼 먼디 3두군생 이 아이는 35,000원이고요. 자, 9번의 이 아이는 주성 마돈나라는 아이입니다. 대박입니다, 여러분. 마돈나 이름 가격이 엄청 거예요. 지금 환엽성을 띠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반듯하게 아주 잘생겼고 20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사장님께서 요거 보고 미쳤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이렇게 착하게 내놓는지 모르겠다면서 제가 원래 가격은 얼마죠? 라고 여쭤봤습니다. 왜냐면 저는 모르니까. 그런데 이 아이가 <laughs> 원래 판매를 하려면 45만 원 정도는 줘야 된다고 해요. 대박이죠. 이렇게 큰 사이즈 여러분 마돈나입니다. 그것도 주성에서 데려온, 주성하면 제가 말씀드렸죠. 명품 다육이. 자, 명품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주성에서 데리고 온 이렇게 크고 잘생긴 주성 마돈나를 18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18만 원만 생각하면 가격이 거한 것 같죠? 여러분 아시는 분만 데려가세요. 제가 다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자, 다음 이 아이는 에보니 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보니 금인데 무지라고 되어 있어요. 군생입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자구가 많이 달려있기 때문에 7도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화분은 안 보내드려요. 요 다육이만 보내드립니다. 무지감이라고 되어 있지만 금기는 조금씩 보이고 있고요. 자구를 떼서 따로 심어보세요. 그러면 여기서 나오고 또 나오는 아이들이 금을 많이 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화면에서 금이 있는 거 보이시죠? 근데 금이 많이 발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무지금이라고 해서 여러분에게 아주 착한 가격인 45,000원에 보내드려요. 7도 이상으로 되어 있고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다음 11번의 이 아이는 써니벨이라는 아이입니다. 써니벨. 써니벨도 가격이 있는 아이라고 해요. 이 아이도 뼈대가 있는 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손톱에 변이가 왔으면서 손톱은 다 살아있으면서 색감은 정말 멋지면서 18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아이예요. 16cm는 넘어 보이죠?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새까만 라인을 보여주고 있는 써니벨이라는 이 아이는 가격 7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이 아이도 한 15만원 이상은 판매하는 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75,000원에 착한 가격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어요. 다음 12번의 이 아이는 앙주라는 아이, 앙주. 어머나 세상에, 이 아이도 예쁘네요. 자, 요런 빛감 예쁘잖아요. 많은 분들이 다 요런 빛감은 다 좋아하실 거예요. 지금 피멍이 들어가고 있는데 요 화분이 이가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가화분, 여기 보이시죠? 이가화분인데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근데 분을 같이 드리면서 화분까지 같이 드리면서 38,000원이라고 합니다. 대박이죠? 자, 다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도 무조건 데려가세요. 요거는 화분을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12번에 앙주라는 아이 분포함이에요. 자, 다음 13번입니다. 13번의 이 아이는 지금 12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이름은 머큐리입니다. 머큐리 아시죠? 자, 이렇게 손톱이 살아있는 머큐리, 아직 잎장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하지만 여기 가운데 부분에서 통통한 잎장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이 아이는 데려가셔서 조금 크게 키우신다면 요거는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자, 요런 아이들 가격이 있잖아요. 머큐리 가격 있는 거 아시죠? 자, 요렇게 그래도 12cm를 넘치고 있기 때문에 큰 사이즈 35,000원입니다. 대박입니다. 요런 아이를 35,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잘 키운 아이예요. 요 아이도 묵은둥입니다. 자, 다음 요 아이는 쇠반이라는 아이입니다. 쇠반. 쇠반인데 지금 18cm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 이렇게 자구가 지금 네 자구가 나오고 있으면서 엄마 얼굴까지 오두예요. 이렇게 잘생겼습니다.
아주 건강하게 잘 키우셨습니다. 요 아이들이 어쩜 이렇게 다 쌍둥이, 네 쌍둥이에요, 네 쌍둥이. 오, 대박이에요. 요 아이가 셰반이라는 아이고, 요 아이도 아주 착한 가격으로 드린다고 합니다. 자, 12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요 아이도 놓치지 마세요. 15번의 요 아이는 쉘부르라는 아이입니다. 쉘부르 손톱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예뻐요. 색감도 정말 예쁘죠. 요 아이는 지금 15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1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쉘부르가 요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 여성스럽게 생겼죠. 자, 여자 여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잎장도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다른 말씀 안 드릴게요. 요 아이는 45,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16번입니다. 16번의 요 아이. 자, 원종 엘리자베스입니다. 원종 엘리자베스. 제가 명품스럽게 물이 든다고 말씀을 드렸죠. 15cm 포트를 넘치고 있는 원종 엘리자베스가 지금 묵은둥이라서 아주 멋진 모양을 하고 있고 아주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멋지죠, 여러분. 제가 이 아이를 처음 봤을 때 아주 거한 아이인 줄 알았어요. 근데 가격 보시겠어요? 이렇게 착한데요. 물론 이거 아주 착하게 드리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한 4, 5만 원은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아주 착한 가격으로 2만 원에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이 아이가 물이 들면 정말 환상적으로 아주 멋지게 물드는 아이거든요. 15cm 넘치고 있는 큰 사이즈 원종 엘리자베스 이 아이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2만 원입니다. 다음 17번입니다. 17번의 이 아이는 환엽 랩소디라는 아이요. 환엽 랩소디. 환엽 랩소디가 이렇게 손톱 보세요. 손톱. <gasps> 세상에. 그리고 잎장도 환엽이에요. 새까만 라인을 그려주고 있으면서 너무 멋있죠. 세상에. 자, 이렇게 새까만 라인을 그려주면 저는 언제나 그 남성미가 넘치는 것 같아요. 근데 남성미가 넘치면서도 이렇게 멋진 포스를 보여주고 있는 이런 아이. 창은요, 이게 생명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그런데 많은 매니아분들은요, 손톱이 나가도 별로 신경 안 쓰시더라고요. 가운데에서만 건강하게 잘 자라면 신경 안 쓰시더라고요. 근데 우리 초보분들은 이렇게 해야 멋있잖아요. <laughs> 저도 아직 창에는 초보이기 때문에 오, 너무 멋있습니다. 환엽 랩소디 이 아이는 가격 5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15cm를 넘치고 있습니다. 다음 18번입니다. 18번이면 사치철화입니다. 예운분 액세가 되어 있는데 예운분까지 같이 드린다고 합니다. 어머 세상에, 큰 사이즈의 예운분이에요. 와, 세상에. 자, 18cm 정도는 되어 보여요. 사이즈는. 이 화분 사이즈가 한 18cm 정도 되어 보이는데 사치철화가 이렇게 생얼하고 철하고 잘 엮여져 있습니다. 자, 이 아이를 화분 포함해서 45,000원에 드린다고 해요. 자, 화분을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이 아이 꼭 데려가세요. 와, 19번의 이 아이 보세요. 이렇게 큰 사이즈의 머큐리가 나왔습니다. 자, 제가 손톱 보여드릴게요. 머큐리는요, 손톱이 생명이에요. 이렇게 아주 좀 뾰족한 손톱을 가지고 있으면서 엄청 큰 사이즈입니다. 제가 볼 때는 한 18cm 정도는 되어 보이는데 이렇게 18cm 정도 되는 머큐리는요, 25만 원 이상 한다고 해요. 근데 사장님이 또 요거 보고 왜 이렇게 착하게 내놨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매니아분들께서는 진짜 욕심 일도 없이 여러분에게 아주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리를 정리하는 차원에서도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 이런 거 놓치시면 안 돼요. 매장에서 데려가시는 아이들보다 이렇게 매니아분들께서 잘 키워서 정성 들여서 잘 키워서 보내드리는 아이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아이가 머큐리입니다. 머큐리. 제가 탐납니다. 정말 제가 데려가고 싶어요. 자, 이 아이는 가격 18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20번입니다. 20번이 이 아이는 솜니엄이에요. 솜니엄 색감 좀 보세요. 솜니엄이 얼마나 지금 진하게 물이 들었는지. 자, 손톱도 그리고 이렇게 잎장도 아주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손톱도 다 살아있으면서 솜니엄 아시죠? 제가 많이 소개시켜드렸는데 이 아이는 뿌리도 다 내렸죠. 당연히 지금 매니아분들께서 얼마나 정성 들여서 잘 키운 아이들인데 뿌리 다 내렸고 건강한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35,000원이래요. 대박. 지금 이 화분이요, 18cm 화분이거든요. 18cm 화분에 이렇게 있으니까 한 16cm 정도는 되어 보이잖아요. 이런 아이를 35,000원에 보내드린대요, 여러분. 자, 이런 거 35,000원에 절대 데려가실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제가 농장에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려서 알고 계시잖아요. 자, 이런 거는 하나씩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착하게 드리는 거예요. 빨리 데려가세요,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자, 21번입니다. 21번 이번에는 슈마트라라는 아이입니다. 슈마트라도 너무 멋있게 생겼습니다. 잎장도 이렇게 변이가 와갖고 멋있으면서 뭐 여기 가운데 보여드릴게요. 가운데 손톱도 잎장도 다 변이가 왔습니다. 정말 멋지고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어머 세상에, 다 건강하고 이 아이 가격이요 16만 원인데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아주 착하게 드린다고 합니다. 35만 원이 넘는 아이라고 해요. 이 아이도 이런 거는 돈 벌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아주 큰 사이즈의 슈마트라, 그런데다가 변이가 오고 있는 이 아이. 자, 이 아이는 16만 원입니다. 이 아이도 득템입니다. 자, 다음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블랙 섀도우입니다. 제가 블랙 섀도우 여기서 데려갔습니다. 드디어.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제가 언젠가는 데려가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도 데려갔습니다. 너무나 멋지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까망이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새까맣게 물드는 아이들을 원래부터 좋아했어요. 그래서 까망이가 나와서 제가 깜짝 놀란 거거든요. 너무 멋있지 않아요? 자, 지금 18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큰 사이즈입니다. 저도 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갔는데 요거보다 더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면서 진짜 섀도우를 칠한 것처럼 아주 멋진 아이예요, 여러분. 요거 없으신 분 꼭 같이 저랑 키워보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너무 멋지거든요. 요거는 진짜 대박입니다. 자, 이거 7만 원이면요 아주 착하게 데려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 아이는 꼭 한번 키워보세요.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22번 블랙 섀도우 7만 원이고, 자, 23번입니다. 23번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자, 블루 드래곤입니다. 거기에다가 자구까지 달고 있네요. 세상에. 자, 너무 예쁘죠? 자, 이 아이는 다른 말씀 안 드릴게요. 저는 이 아이 많이 키우고 있어요. 근데 볼 때마다 또 데려오고 싶은 아이가 블루 드래곤이에요. 어쩜 이렇게 예쁜 아이가 나왔는지. 자, 손톱이 정말 앙증맞죠? 자, 여기 자구 하나 달고 있는 아이입니다, 여러분. 자, 이 아이를 얼마에 드리냐면 4만 원이라고 합니다. 4만 원. 이 아이만 4만 원에 드려도 착한 거예요. 왜냐면 묵은둥이에다가 아주 잘 키운 아이인데 여기 자구까지 해서 이거 자구 떼서 따로 키워주세요, 여러분. 자, 이 아이는 4만 원에 빨리 데려가세요. 놓치지 마세요. 다음 메비우스 금입니다. 메비우스 금이 얼마나 진하게 물이 들었는지 너무 멋있어요. 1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이 아이 대박이에요. 손톱 다 살아있는 거 보이세요? 저도 메비우스 금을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키우는 아이보다 물이 더 잘 들었고 정말 반듯합니다. 세상에 여러분 메비우스 금 없으신가요? 이 아이도 정말 키우는 매력이 있는 아이예요. 제가 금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국민이 금을 좋아해요. 창금은 가격이 좀 거해서 제가 잘 들어가지 못하는데 이 아이는 제가 키우고 있어요. 일찌감치 데려다가 키우고 있습니다. 가격은 42,000원이라고 해요. 이 사이즈면 여러분 지금 15cm를 가득 채우고 있기 때문에 이 사이즈면 5만 원이 훨씬 넘고 5만 원이 뭐예요? 6만 원, 7만 원, 8만 원까지 받으셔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멋진 아이를 42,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대박입니다. 요거 놓치지 마시고 꼭 데려가세요. 메비우스 금. 자, 다음 25번입니다. 25번의 요 아이는 봉황. 어머, 드디어 제가 봉황을 봤습니다. 세상에 여러분 봉황하면 가격이 거한 거 아세요? 여기 보세요. 시가 75만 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지금 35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봉황하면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 요런 아이를 봉황이라고 하잖아요. <gasps> 봉황빌 봉황빌 하는데 제가 진짜로 봉황을 보다니 제가 처음 본 것 같아요. 봉황은 <gasps> 너무 멋있습니다. 어머 세상에 다른 말이 필요 없어요. 입성은 낄따라면서 뭐 진짜 봉황 새처럼. 어머 어머 어떡해. 그냥 이렇게 보여만 드릴게요. 어머 제가 무슨 다른 말씀을 드리면 이 아이에게 신뢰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알죠 여러분? 어머 정말 멋있습니다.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18cm 포트를 넘치고 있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봉황. <gasps> 여러분 이거 보셨어요? 봉황 보셨어요? 와, 봉황을 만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이 아이를 착한 가격으로 시집을 보내고 있어요. 대박이에요, 대박. 자, 저는 이 봉황을 만난 것만으로도 정말 황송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오, 오늘 감사하는 날입니다. 35만 원에 데려가세요, 여러분. 자, 다음 26번입니다. 26번의 이 아이는 레드쿠스 에보니라는 아이입니다. 레드쿠스 에보니도 뚱땡이 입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입장 층수 많은 거 보이시죠? 그렇다면 제가 묵은동이라고 말씀드렸고 15cm 포트를 가득 채우고 있기 때문에 사이즈는 15cm 정도는 되어 보이는 레드쿠스 에보니 색감은 얼마나 사랑스러운지요. 여러분 손톱은 얼마나 앙증맞은지요. 자, 이 아이 가격은 75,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이것도 대박입니다. 자, 다음 27번입니다. 27번의 이 아이는 돌기마리아 금입니다. 돌기마리아 금도 또 다른 말씀 안 드려도 되겠죠? 묵었네요. 묵어가지고 물이 든 것 좀 보세요. 입장 층수 좀 보세요. 저도 돌기마리아 금을 키우고 있는데 이 아이는 묵어가지고 땅땅하면서 정말 잘 키웠습니다. 대박이에요. 사이즈는 제가 볼 때는 한 12cm 정도, 10cm 정도, 아무튼 그 정도의 크기인데 묵었다는 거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머, 색감이 정말 예쁘게 물들었죠? 자, 이 아이 가격 정말 착하게 드립니다. 65,000원에 드린대요. 대박이에요. 이런 기회 놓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제 요런 아이들 가격은 다 알거든요. 이제 제가 웬만치 창 많이 소개시켜드렸기 때문에 가격 좀 알고 있어요. 자, 65,000원이면 거저입니다. 빨리 데려가세요. 자, 다음 이 아이는 아몽이라는 아이입니다. 아몽. 제가 아몽이 항상 볼 때마다 아메스트로하고 많이 닮았는데 더 예쁘게 생겼어요. 사장님께 여쭤봤더니 그 아이의 교배종이라고 해요. 이렇게 큰 사이즈 18cm 포트에 가득 채우고 있는 아몽이 이렇게 아주 새빨간 그러면서 아주 선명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이 아이 자체 좀 보세요. 너무 멋지지 않아요, 여러분? 와, 대박이죠? 어우, 진짜 도도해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어우, 대박이죠? 65,000원입니다. 28번 65,000원에 아몽 데려가세요. 정말 멋있어요. 자, 다음 29번입니다. 29번의 이 아이는 마제스타 철화인 것 같아요. 자, 이름은 없지만 제가 이 아이 손톱을 보니까 마제스타 철화인 것처럼 보입니다. 생얼하고 철화하고 잘 엮여져 있고 18cm 화분에 심겨져 있는 마제스타 철화. 이 아이도 45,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이것도 아주 착하게 드립니다. 더 새까만 손톱을 보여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풍성한 아이 29번 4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다음 이 아이는 레드 와인이다. 레드 와인. 레드 와인이 사두군생이에요. 큰 얼굴로 사두로 되어 있습니다. 건강하게 아주 잘 키웠고요. 빨간색으로 물이 들었고요. 자, 이 아이는 8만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레드 와인. 자, 이렇게 풍성한 레드 와인. 요거는 자구 다 절단을 해서 따로따로 심어 놓으면 레드 와인의 부자가 될 거고, 이 아이를 선물을 해주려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31번의 이 아이는 간츠입니다. 간츠도 여러분 가격이 얼마나 거한지 아시죠? 엄청 큰 사이즈예요. 와, 세상에. 이 아이는 18cm에서 20cm 정도 되어 보이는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깨끗하게 아주 잘 키운 간츠를 세상에 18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이 아이도 한 35만 원 이상은 한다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께 지금 18만 원에 이렇게 멋진 아이를 보내드립니다. 광이 나죠? 자, 이 아이 입장에서 지금 광 나는 거 보이세요? 자, 이렇게 건강한 아이입니다. 간츠입니다. 32번은 루벤 가이아라는 아이입니다. 루벤 가이아. 가이아 하면 또 아실 거예요. 가이아가 또 얼마나 가격이 거한지. 이렇게 지금 아주 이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여기서 지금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구도 나오고 있는 루벤 가이아라는 아이는요, 가격 세상에 45,000원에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지금 이 포트는 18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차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볼 때 15cm 정도로 보여요. 금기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금이라고 말씀 안 드렸기 때문에 제가 루벤 가이아라고 말씀드려요. 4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 환엽 셀브루입니다. 환엽 셀브루가 이렇게 2두로 되어 있습니다. 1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환엽 셀브루. 자, 요 아이들보다는 요 가운데에서 지금 통통한 입장으로 나오고 있는 여기를 봐주세요. 지금 자구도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면서 아주 예쁘게 나오고 있는 요 아이, 2두로 되어 있는 요 아이는 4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세상에 여러분 요 아이 좀 보세요. 도감 핑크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감 핑크벨. 손톱은 다 살아있으면서 20cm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20cm 포트를 넘치고 있죠. 이렇게 큰 사이즈 대박 멋있죠. 와, 세상에 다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도감이에요. 도감 핑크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명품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핑크벨이라는 이렇게 멋진 아이. 자, 이 아이는 가격 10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요것도 대박이라고 해요. 요것도 20만 원이 훨씬 넘는 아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아이 빨리 데려가세요. 여러분 스피드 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35번입니다. 먼디 스페셜. 먼디 스페셜 여러분께 많이 소개시켜드렸죠. 근데 이렇게 아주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멋진 아이입니다. 새엽을 가지고 있지만 통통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먼디 스페셜 이 아이는 세상에 25,000원이라고 합니다. 25,000원. 지금 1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25,000원에 빨리 데려가세요. 자, 다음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요 아이는 볼케이노라는 아이예요. 볼케이노. 볼케이노가 이렇게 멋있습니다. 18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볼케이노가 세상에 이렇게 멋있죠. 이렇게 지금 잎장 라인을 빨간색으로 그려주고 있는데요. 이쪽에는 피멍이 들고 있으면서 뒷잎장이 아주 새빨갛게 검붉은 색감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뒷잎장부터 물들어서 뒤에서 봐야 멋진 아이거든요. 아주 멋있는 아이입니다. 큰 사이즈 이 아이는 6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볼케이노 6만 원입니다, 여러분. 자, 요 아이까지 해서 자, 오늘 올리브 다육의 매니아분께서 아주 정성 들여서 잘 키운 그렇게 멋진 아이, 명품스러운 아이들을 여러분에게 아주 착한 가격으로 시집을 보냅니다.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요런 아이를 어디서 이렇게 멋진 아이 데려가실 수가 있겠어요. 전부 다 건강하고요. 손톱 다 살아있고요. 깨끗하고요. 명품 포스를 가지고 있는데 가격만큼은 정말 국민이 가격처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셔서 즐거운 다육생활, 힐링되는 다육생활 하시기를 응원드립니다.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